네, 안녕하세요. 최신대담의 신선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 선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선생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네, 올해도 벌써 이렇게 2020학년도 한 해가 다 갔네요. 예.
아유.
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좀 우울하고 좀 힘든 한 해가 아니었나 합니다.
벌써.
예, 두 분은 좀 어떠셨나요?
네, 저희도 나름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입시에서 많은 변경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를 만큼 굉장히 바쁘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올해는 대학 입학 관계자분들이랑 수험생 여러분들께서 많은 고생을 하셨는데요. 고생하신 만큼 꼭 서로 원하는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최쌤이랑 마찬가지로 올 한 해 너무 많은 고생을 하신 수험생 여러분들과 대학 관계자 여러분들 노고에 진심 어린 감사를 표하고요. 개인적으로는 좀 참 아쉬움이 많았던 한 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올해보다 나아질 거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계속 힘을 내봐야겠죠.
네, 그렇죠. 올 한 해 많이 힘들었는데 내년에는 더 나아질 거라 믿고 있습니다. 네, 오늘 그럼 주제는 어떤 거 하시나요?
네, 오늘은 크게 두 가지 주제로 저희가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2021학년도 정시모집 대학 입학 전형 시행계획 변경건 관련이고요. 두 번째는 2021학년도 정시모집 주요사항 안내입니다.
저희가 수시 때 시행계획 변경을 하고 최신대담에서 안내를 했었는데 정시에서도 시행계획 변경이 또 있나 봅니다. 예, 수험생들이 알아두면 좋은 소식일 것 같은데요. 그럼 시행계획 변경과 관련한 얘기 한번 해볼까요?
예, 요번에 정시모집 시행계획 변경 같은 경우에는요, 수시모집 시행계획 변경 기조와 동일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네.
아시겠지만 대전제는 일단 코로나19 확산을 방지하고 대학별 고사 운영을 할 때 방역 지침을 준수하기 위한 시행계획 변경을 승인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행계획 변경에 따른 수험생 혼란을 당연히 최소화하고자 하였습니다. 네.
네, 이거 지금 코로나가 진짜 이렇게 마스크 쓰고 저희 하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너무 답답합니다.
<laughs> 예.
예. 저희가 수시 모집에 대한 시행계획 변경 때도 자세히 소개드렸지만 수험생 혼란 방지가 가장 저희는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선시 돼야 되고 동시에 코로나 확산 방지에도 신경을 쓰는 것에 초점을 둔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예.
어떠한 내용들이 변경됐나요?
네, 자세한 사항은 대학 어디가 포탈 대입 전략 자료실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요. 크게 주제별로 살펴보면 첫 번째, 대학별 고사 전형 일정 조정, 두 번째, 실기고사 종목 또는 유형 축소, 그리고 세 번째, 실기 전형, 특기자 지원 자격 완화 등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게 물론 대학별로 대면 면접 또는 고사를 비대면으로 변경하는 것이 있는데 해당 내용은 수시 모집과 마찬가지로 대학의 자체 운영 사항이니까 꼭 대학별 모집 요강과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안내해드린 사항은 어디까지 시행계획이 변경건에 대해서 승인된 내용만 안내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고사 비대면이나 아니면 변경되는 사항 같은 경우에 특히나 운영적인 부분은 반드시 대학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요번에 운영사항은 따로 안내를 안 하거든요. 네.
네. 다시 한번 좌표 안내해드립니다.
대입정보 포털 어디가 홈페이지 어디가.kr입니다. 여기로 들어오시면 상단에 대입정보센터라는 메뉴가 보이실 거예요. 거기에 대입전략 자료실이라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뭐 한글 파일이나 뭐 이런 엑셀 파일 이런 식으로 올라오는 건가요? 그쵸?
네, 그 한글 파일도 올라갈 거고 간략한 안내도 올라갈 거니까요.
네네. 네네.
보시면은 어떤 대학이 어떻게 바뀌었다 이런 거 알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이 부분을 꼭 파악하신 다음에 지원을 해주셔야 되고요. 대학들도 원서 접수 전에 학생들에게 안내하기 위해서 이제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원하시는 대학의 고사가 변경된 사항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 시행계획 변경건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2021학년도 정시모집 주요 사항에 대해서 간략하게 안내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매년